최고차가 양수이고요. 에프 영이 영, 즉 원점을 지나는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습니다. 가하고 나 조건을 만족하고 둘의 곱이 음수일 때 에프 팔 값을 한번 구해보래요. 그 에프엑스를 결정지으란 그런 얘기가 되겠지. 일단 가조건을 보면요. 방정식 지프라임 x는 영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네 개래요. 일단 미분 한번 쳐볼게요. 그러면 지프라임 x는 요 t자리 x가 풍덩 빠지면 되겠지. 그래서 얘가 절대값 fx 빼기 절대값 x고 얘가 는 영일 때 실근의 개수가 네 개라 그랬지? 자, 그러면 절대값 에프엑스랑 절대값 x인데 <clears throat> 이걸 접어올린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의 개수가 네 개인 걸 찾아도 되겠지만 이 절대값을 풀어서 에프엑스는 풀마 x, 즉 에프엑스 그래프랑 y는 x, y는 마이너스 x랑 교점의 개수가 네 개 나오면 되겠지. 그 다음에 나조건은 지엑스는 x는 이하고 육에서 그 값을 가진대. 뭐 다른 데서는 그 값을 갖는지 안 갖는지는 확실히 모르겠지만 이하고 육에서는 명백히 갖는다는 뜻이야. 그러면 이게 g 이도 영이고 g 육도 영이 되고 여기서 당연히 부호의 변화가 있어야 되겠지. 그치? 그 값을 가지려면. 그러면 여기다 이 대입하면 만족하는 거니까 절대값 에프이랑 절대값 이가 같은 거니까 에프이 값은 이든 마이너스든 둘 중에 하나는 돼야 되겠지. 똑같이 에프 육 값도 육이든 마이너스 육 중에서 하나가 돼야 되겠지. 그치? 이걸 종합해서 한번 그림을 살짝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y축, 이렇게 x축이 있고 요 놈이 y는 x, 요 놈이 y는 마이너스 x라고 한번 해보자. 그럼 여기가 이 포인트, 여기가 육 포인트, 얘가 이 콤마 이, 얘가 이 콤마 마이너스 이, 육 콤마 육, 얘가 육 콤마 마이너스 육이고 여기가 원점입니다. 그러면 모든 걸 종합해보면 봐봐. 에프 영이 영이니까 여기는 무조건 지날 거고 그 다음에 요 네 개의 점 중에서 반드시 두 개는 뚫고 지나가야 된다고. 왜? 부호의 변화가 있어야지 그 값을 가지기 때문에. 맞아 안 맞아? 그치? 그리고 에프엑스랑 풀마엑스랑 총 교점의 개수는 몇 개라고? 네 개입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해보자. 자, 예를 들어서 쌤이 요런 그래프 하나 그려볼게. 여기를 뚫고 지나가고 이쪽도 뚫고 지나갈 건데 그럼 여기서 접할 수밖에 없겠지. 왜? 교점의 개수가 총 네 개니까. 하나, 둘, 셋, 네 개. 이 포인트랑 육 포인트에서 뚫고 지나갔으니까 이 조건은 모두 만족하는데 이 수많은 그래프들이 얘 때문에 까일 거란 말이야. 그치? 맞아 안 맞아? 맞지? 자, 에프 육 값 한번 봐보자. 얘는 육이니까 양수입니다.
그러면 g 값을 보면 봐봐. 우리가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얘를 정적분한 건데 얘가 어차피 에프엑스나 와이엑스가 둘 다 x축 위에 쪽에 있잖아요. 지금 영부터 이 사이에서. 그치? 그러면 절대값 에프티, 절대값 t, 위에 거에서 아래 걸 뺐기 때문에 얘가 양수가 되고요. 양수를 정적분했기 때문에는 당연히 양수입니다. 그러면 뿔뿔 곱하면 뿔이기 때문에 이 조건은 모순이니까 탈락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요 아래쪽을 지나는 경우 한번 해볼까? 이 마이너스 일. 그럼 여기도 뚫고 지나가고 뭐 예를 들어서 내 마음대로 하나 그려볼게. 이렇게 돼서 요런 그래프 하나 그려볼까? 그러면 여기 뚫고 지나갔고 여기 뚫고 지나갔는데 이거 교점의 개수 한번 생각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이기 때문에 이 조건의 모순이죠. 그러니까 얘도 탈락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내가 교점의 개수가 다섯 개 했어요. 뚫고 지나갔을 때. 그러면 이번엔 여기서 한번 접하는 경우 생각해보자. 그래프가 점점 좀 지저분해져. 다시 그래프 해볼까? 봐. 그러면 얘가 접하고 이렇게 돼서 이렇게 요런 케이스도 가능하겠지, 그치? 맞아, 안 맞아? 어. 그럼 얘가 교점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고 여기 뚫고 지나갔고 여기 뚫고 지났으니까 이 조건은 모두 만족하는데 봐보자. 이게 지금 절대값 t가 되고요. 그죠? 얘는 접어올린 그래프니까 얘가 되겠지. 얘가 절대값 에프티. 자, 그러면 지금 경우는 에프육 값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음수입니다. 그러면 G값 보면요. 이게 절대값 에프티가 아래쪽에 있고 절대값 t가 위에 쪽에 있으니까 아래 거에서 위에 걸 뺀 거니까 얘 값이 바로 음수가 나오겠지, 음수가. 그러면 음수를 정적분했기 때문에는 음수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했기 때문에 양수이기 때문에 얘도 탈락이야. 탈락이야. 그러면 내가 그래프를 좀 더 살짝 바꿔볼게. 이번에는 얘가 아니라 이렇게 돼서 여기를 뚫고 지나가는 경우. 요 경우도 한번 생각해보자. 괜찮지, 그치? 자, 그러면 여기 이 포인트, 육 포인트랑 이 포인트에서 뚫고 지나가고 있고요. 그쵸? 교점에서도 좀 지저분한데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온단 말이야. 그치? 맞아, 안 맞아? 모든 조건 만족하죠? 근데 이 조건까지 만족해야 돼. 자, 그러면 에프육 값은 양수고요. 자, 이거 아까 그래프랑 동일하잖아. 그치? 얘가 아래 거에서 위에 거 뺐기 때문에는 여전히 음수이기 때문에 곱하면 뭐가 되겠어? 음수니까 아, 이 그래프가 답이 되겠구나. 그지? 요 그래프가 답이야, 요 그래프가. 음.
마이너스 이 콤마 뚫고 지나가고 육 콤마 육 뚫고 지나가는 요 그래프가 답이 되겠지. 자, 답을 그걸 끝낼게요. 그러면 이 에프엑스라는 그래프는 y는 x랑 원점에 접하고 육을 뚫고 지나가죠. 따라서 에프엑스는 최고차 모르니까 k라고 놓을게요. x제곱되고 x 빼기 육 더하기 x라고 쓰면 되고, 요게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있잖아. 그치? 그러면 에프 이 값은 여기 이 집어넣으면 k 곱하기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이 되겠지. 에프 이 값이 마이너스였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십육 케이가 마이너스 사인 거니까 k 값 얼마 나와? 사분의 일 나고 여기다 사분의 일 집어넣으면 되겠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에프 팔 값이죠. 그럼 여기다 팔 대입하면 사분의 일 곱하기 육십사 곱하기 이 더하기 팔. 얘가 답이 되겠다. 그럼 얘가 십육이니까 삼십이 더하기 팔이니까 사십이 나오겠지. 그치? 음.